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오늘은 다니엘 6장 15절에서 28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는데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고서도 밤새도록 잠을 자지 못하고 근심하며 전전긍긍했지요. 근데 왕으로서도 조서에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변경할 수도 그리고 지키지 않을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에게 너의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기를 원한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밤이 샜습니다. 다음날 사자굴 앞에서 왕이 다니엘을 부릅니다. 다니엘아, 네가 무사하느냐? 그때 다니엘이 왕에게 안부를 물으면서 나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자굴에서 구원받고 그리고 오히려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게 만든 사람들이 사자굴에 빠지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 이유는 여호와의 천사, 하나님의 천사가 사자의 입을 봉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그 뒤에 내용을 보면 23절 말씀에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다니엘의 믿음하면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이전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믿음이었기에 다니엘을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구원해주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다니엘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은 뭐였냐면 육체의 위협보다 영의 위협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 믿음이었습니다. 육체보다 영의 위협을 더 두려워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피해를 받는 것보다 영적으로 피해를 받는 것을 훨씬 더 두려워하는 인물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사자굴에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입이 봉해 있다 하더라도 사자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 발톱도 무섭고요. 덩치도 굉장히 큽니다. 입이 봉해져 있다 하더라도 사자가 손으로 내려치거나 몸으로 깔아 뭉기기만 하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사자는 입을 벌리지 않아도 이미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사자굴 앞에서 자신을 부르는 왕에게 오히려 안부를 묻는 그런 여유까지도 갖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담대함이 있는가? 우리는 육의 위협을 더 두려워하지 않는가? 즉각적으로 드러나는 육체의 위협을 훨씬 더 두려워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에 더 치명적인 위협이라고 한다면 육체의 위협보다 영적인 위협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다니엘의 믿음은 하나님을 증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증명하는 믿음이었어요. 오늘 말씀을 쭉 보니까 온 땅의 모든 백성과 나라와 언어가 다른 모든 민족에게 조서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라, 다니엘이 믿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라, 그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조서를 내리는 거예요. 다니엘의 이 사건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증명된 겁니다. 다니엘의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그 능력이 나타나는 믿음은 하나님을 증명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관념이 아닙니다. 믿음은 사유가 아닙니다. 믿음은 생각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은 보여주는 것이고 믿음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증명하는 믿음은 곧 삶으로 드러나는 믿음이다 라는 겁니다. 크리스찬으로서 구별된 모습, 그리고 당당히 내가 믿는 자라는 것을 밝히고 그 책임을 다하는 삶을 우리가 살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많이 어려우시죠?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더 믿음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혜롭게 대처하고 믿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그렇게 다니엘처럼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다니엘과 같은 인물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